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비너스 대관을 해놔가지고 어, 작품 연습이랑 또 평일에 수업하면서 센터 복귀하고 싶었던 거 메모장에 적어둔 거랑 조금 연습하고 일곱 시에는 그 발레상가 가오픈 수업 신청해둔 게 있어서 그쪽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가방 다 싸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약속에 갔다 왔는데 안 열어가지고.
아, 괜찮아. 클럽인데 위에 리코타를 추가한 거고 청상추 대신에 루꼴라 넣어서 더 맛있으시죠.
네. 아, 루꼴라. 아, 감사합니다.
스푼 몇 개 필요해?
아, 한 개만 주세요.
한 개만.
목살 같은 거 할 걸 그랬나?
없잖아.
아니, 목살 말고 이런.
그 부분을 뽑으신 분들은 뭐냐면 아이디를 받을 거예요.
화장실 다녀오세요.
영수증 입력하시면
네, 누르면
네, 이거 맞고요. 저희 앞에 있는 vending machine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번호까지 골라보신 다음에 직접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 음료수 캔들은 복숭아 아이스티로 구성이 되고요. 음료수 밑에 보시면은 저희가 상품을 드릴 건데 지금 판매 중인 굿즈.
뭐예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 아니, 아닌 거예요? 아.
콘치즈랑 아몬드 브리즈랑 쿠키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먹을 거예요. 안녕.
네, 대충이 잘 잡히는 이게 밑에 위에는 이 뒤가 빨간.
뭔가 그럴 것 같았어.
카드 결제고요.
누가 찍었네?
네. 아,
커피에 약간
나 좀 잘라야
요건 아까 거 같고 예, 카드가 있으셔야 돼요.
체리 바로 그쵸?
근데 지금 앞에가 걸려 있어서 안 된 거라 이건 다시 그럼.
체리 주빌레 이런.
저는 발레 티타임 끝나고 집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열한 시 십팔 분. 오늘도 팝업장으로 바로 직출했다가 이틀 연속으로 거기에서 계속 행사 진행하고 발레 가니까 너무너무 피곤했는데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즐겁게 하고 지금 집 앞에 나왔어요. 시원한 물에 등목하고 싶어요. 너무 더워. 그럼 얼른 또 쉬고 또 내일도 팝업 현장으로 출근해야 돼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전에 에그타르트랑 프레첼 먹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출근합니다. 저는 또 화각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겠다. 어, 이렇게. 이대로 해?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세게.
딸깍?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어, 됐어요. 자, 이제 손 이렇게 딱 대고만 있어요. 위로 치고 올라오죠.
얼음.
많이 봤네요, 옆에서.
네. <laughs> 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쳐요?
죄송합니다.
손바닥을. <laughs> 그거 하세요.
오.
나봐.
우와.
스킬을. 잠시만. 그리고 교육을 시키고 우리 퇴근을 해야겠다. 저 의자 아래 있는, 의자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의자 위에 있는 종이를 위에 대세요. 유산지를 올려주세요.
반지를.
올려서. 세게! 자, 형 가시죠? 네. 갈게요, 저희.
아, 가시는 거야? <laughs>
네. 가시죠. 근데 옆에서 cafe, 커피 한잔 하시죠.
됐다.
네, 이제 가져가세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슬슬 훔쳐갈 거예요.
아.
<laughs>
잠깐만요, 잡아.
너가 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해주시는데?
이거 약간 반지 만들기 공방 수준인데?
<laughs> 아, 그거 다 해주시지, 그거.
약간 삐뚤게도 귀여워.
중심을 맞았어.
삐뚤게, 삐뚤게.
너무 삐뚤어? 어, 너무.
아, 너무 삐뚤다. 아, 됐다, 됐다.
여기? 위치 괜찮아?
아, 됐다. 어, 좋아, 좋아.
괜찮은 거 맞아?
어, 좀 올려, 좀 올려, 좀 올려.
어, 좀 올려, 좀 올려.
좀 올리자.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대로 누르는 거야? 아니, 아니, 종이 아까 내 폰 잡으셨는데.
꼭, 꼭 놓으세요.
밑에 깜빡이
너 여기 시킬 수 있겠어? 네?
유튜버예요, 유튜버.
이러세요?
발레 유튜버.
발레 유튜버.
발레예요?
네.
완전 다른 거네요.
에?
완전 다른 계통을 또 유튜브를 하고 있고.
그래야죠, 살아남죠. <laughs> 이것저것 해봐야지.
이게 부캐예요, 그러면? 일하는 게?
일하는 게 부캐지.
뭐가 볼게요? <laughs>
본업이 부캐지. <laughs> 관리하려고 돈 버는 건데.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발레 하세요.
발레 하겠다.
<laughs>
꾹 눌러줘. 한번 더.
Last one. 응.
라스트. 심하게.
네, 가셔야죠, 이제. 파라솔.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
호영도 챙겨야 돼. 호영도 챙겨야
짠. 팝업 끝나고 팝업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제 팝업도 아닌데 <laughs> 와주신 손님분들이 이렇게 빵들을 엄청 많이 선물로 주셔가지고 전 이제 퇴근하고 쉬면서 후식으로 맛있게 먹어볼 예정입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까눌레, 타르트, 각종 빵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전 일단 동근이 오면 또 먹으면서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엄청 자극적이야. 엄청 맛있다.
음.
음! 엄청 맛있다. <laughs> 떡 잘 안 먹잖아. 웬일이야?
음.
근데 에림사님도 이런데 떡 잘 안 먹는데 여기 떡은 다 먹는데.
음. 아, 진짜?
응. 달, 달고 짜고 맛있어.
음. 밥이랑 먹으면 딱이겠다, 그냥.
달고 짜고 맵고. 응. 햇반 하나 돌려 드슈.
음, 아니, 아니. 우동, 우동살 있어갖고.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자전, 자전거 탈래?
응. 먹고 좀만 쉬다가.
응.
나 다리가 너무 아파. 성북천 갈까?
그래? <clears throat>
음. 진짜 맛있는데? 오늘 하루에 피로가 싹 보상되는 느낌이다.
응. 응.
진짜 맛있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